자, 여기는 안산 중고차 매매단지 초지동에 있는 그 육대장이라는 육개장 집입니다. 제가 이제 탁송을 하면서 여기 안산 여기 뭐 경기 매매단지나 마트 매매단지 이쪽으로 오게 되면 이제 밥때가 됐을 때 한 번씩 사 먹는 육개장입니다. 여기가 예전에 한 몇 년 전에는요, 처음에 9,000원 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또 이제 작년이었나 재작년이었나 한번 왔더니 또 10,000원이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또 11,000원으로 올랐어. 그래서 이 육개장에 이렇게 그 밥이 나오는 육개장이 있고, 그 다음에 칼국수나 라면이 나오는 육개장도 있습니다. 그래서 세 가지 종류가 있어. 근데 육개장을 파는 웬만한 식당들보다 이 집 육개장이 훨씬 맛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근처로 오게 되면 한 번씩 사 먹는 겁니다. 그리고 뭐 다른 메뉴들도 있네. 뭐 보쌈도 있고, 만두도 있고, 닭게장도 있고, 떡만둣국도 있고, 설렁탕도 있고. 전에보다는 메뉴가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여기를 탁송해서 왔는데, 제가 12시 조금 못 돼서 왔는데, 날도 추운데 지금 여기 막 손이 얼었거든요. 손이 빨갛게 얼었는데, 손이 빨갛게 얼었어 지금. 근데 밖에 1시간을 왔다 갔다 하면서 서 있었어. 요 메가커피를 제가 이제 요걸 용인에서 산 건데, 얘를 안 샀으면 여기 앞에 있는 제가 메가커피에 가서 커피를 하나 사고 앉아 있을 텐데, 이 메가커피를 다른 데서 샀기 때문에 내가 여기 메가커피 매장을 못 들어가고, 추운데 밖에서 1시간을 계속 왔다 갔다 했습니다. 그러다가 콜이 안 나와서 이제 배가 좀 고플 때도 됐고, 콜이 안 나와서 짜증나서 그냥 식당에 들어와 버렸습니다. 그냥 여기 온 김에 요 육개장이나 먹고 가자 하고 들어왔습니다. 얘기한다고 또 이거 밥 다 식네. 자, 육개장 맛있게 먹고 어떻게 기다려봐서 또 콜을 받고 오늘도 열심히 한번 일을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